뭐 주는 거야?
샤프심.
근데 왜 저렇게 달라고 하는 거야?
쟤들은 원래 저래.
다혜가 사장의 부하야?
그렇게 보이는데 다혜는 상관없대.
야, 현다혜. 물. 깨끗한 물로. 교무실에 있는 정수기, 알지? 아, 물컵도 새 걸로.
감사합니다.
잠깐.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어? 뭘?
사장이가 시키는 거.
아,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거야.
심부름하는 건데 뭐가 좋아?
사장이 기다리겠다. 나 먼저 갈게.
야, 현다해. 내가 빌려오란 거 빌려왔어?
너 책상 서랍 안에 갖다 놨어.
뭐 아직도 그런 책을 읽어?
아니야. 야, 현다해.
아, 서정아, 그거 내 책이야. 네 책이랑 내 책이랑 실수로 바꿨나 봐.
똑바로 좀 해.
서, 서정아, 그건 말이지.
너 진짜 무서운 애구나.
서정아, 진짜 오해야.
야, 혼자 있는 거 보고 불쌍해서 친구해줬더니만.
뭐라고? 불쌍해?
야, 넌 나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너 그냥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날씨 좋다. 넌 잘못한 거 없어.
고마워. 왜 나한테 상상만 큰 걸 준 거야?
나는 주는 게 더 좋더라, 받는 것보다.
진짜? 신기하다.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
모든 애들이 다 나쁜 건 아니야.
넌 어떤 애야?
어떤 거 같아?
나야 잘 모르지.
이제 들어가자. 너 그림 잘 그린다. 근데 좀
왜? 뭐가 이상해?
뭔가 답답해 보여. 이거 풀떼기 좀 주면 안 되나?
난 이게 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인데.
난 별론데.
신경 써주는 건 고맙지만 그냥 이대로 할게.
내가 너 도와준 거야. 한번 고쳐봐.
아니, 난 이 그림이 좋아.
야, 얘들아! 이거 선생님이 이거 두 개씩 나눠줄래.
아, 고마워.
나 고마워. 왜 이렇게 아, 나. 너 이거 안 좋아하지? 내가 먹는다.
좋아하는데?
저번엔 내가 줬으니까 이번엔 네가 주면 되겠다. 오케이? 오른쪽에 있는 거 뭐야? 말 좀 나 줘라.
아, 아니야.
아, 보여달라고. 아, 싫어. 아, 보여줘.
아, 아니라고. 싫다고.
너 이것도 심부름노트에 적을 거지?
너도 똑같구나.
너 요즘 다혜랑 좀 친하더라?
응. 근데 왜?
그럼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다혜한테 미안하다고 좀 전해줘.
응? 알겠어. 전해줄게.
아까 서정이랑 무슨 얘기한 거야?
아, 이걸 말해야 하나?
응, 말해줘.
사실 서정이가 그랬어. 네가 시키면 다 하는 애니까 더 부려먹어도 된다고.
진짜야?
그럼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
서정이가 그런 애는 아닌데.
서정이 그런 애야. 몰랐어? 난 다르지.
그래. 넌 달랐으면 좋겠다.
야, 무슨 게임하냐? 그 재밌냐? 아, 재미없어.
아, 뭐야. 아, 뭐야. 내 책상에 달렸잖아. 빨리 휴지 가져와.
미안, 나 휴지 없는데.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고.
뭐?
너 이거 다혜 그림 아니야?
난 그림인 줄 몰랐지.
너 이거 다혜가 얼마나 열심히 그린 건 줄 알아?
아, 몰라. 뭐 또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어려워?
응, 어려워.
다, 다혜야, 내가 한 거 아니야.
벌써 구 일이나 지났어.
그러니까 큰일이야. 어디 간 거지? 그냥 할머니 집 간 거 아니야?
얘들아, 모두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야, 소승현, 왜 그림을 찢어서 말이야. 근데 그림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그런가 보지 뭐. 자기랑 서정이랑 그린 거라는데.
뭐? 다혜가 뭐라 그랬다고?
찢어진 그림 있잖아. 그거 자기가 자기랑 서정이랑 그린 거라던데.
나에게 다시 기회를 줄래?